여기 마스크 쓰고. 그치.
삐뚤이야. <laughs>
네. 됐어. 자, 가보자. 너 학원에서, 학원에서 지금 몇 시간 했지? 여섯 시간 했지?
네.
여섯 시간 하고 이제 시험 언제야? 다음 주?
네.
다다음 주?
네. 다음 주요.
어. 그래가지고 그 뭐야, 엄마한테 좀 배웠어? 응.
엄마한테 한 두 시간 배웠어요, 두 시간.
엄마한테 아라뱃길 갔다 왔다며?
네.
거기 가서 어떻게 했어?
차 없는 선선한 도로에서 그냥 주행 연습했어요.
어. 차 없는 데서만?
네.
그럼 이런 시내 도로는 안 가봤겠네?
네, 처음이에요.
알았어. 그러면 삼촌이 일단 가면서 어, 아까 연습실에서 조금 해봤지?
네. 네.
좀 할 줄 알겠지?
감이 좀 생겼어요.
어, 알았어.
감은.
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고고싱, 어, 고고싱 라이브 고고싱 하는데 여기 조카예요.
오.
어, 조카가 이제, 어, 인사드려.
안녕하세요. <laughs>
어, 조카인데 지금 이제 고등학생입니다.
조카예요. 네.
고등학생인데 면허를 따려고 이제 집 근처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지금 도로주행에서 지금 고생을 하고 있어서 제가 잠깐 교육을 해준다고 여기 연습실에 와서 좀 알려주고 지금 제가 가면서, 어, 데려다 주려고 가고 있어요. 네, 친조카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데려다 주려고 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테스트 좀 해주세요.
아, 떨리네요.
어, 자, 가보자. 어?
아, 네.
자, 브레이크 밟았지? 어, 주차 브레이크 내리고 기아 D 놓고. 야, 삼촌도 고고싱 안 해본 지가 오래돼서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어, 일단은 여기서 우회전.
우회전이요.
어. 자, 이때 왼쪽 차 오나 봐야 된다.
네.
저 볼록 거울 봐, 볼록 거울.
꼴꼴.
어, 앞에 없다, 없다.
예.
어, 좀 하네.
좀 하죠.
어, 어.
엄마한테, 엄마한테 배운 게 좀 기대, 효과가 큽니다.
그래, 아유. 그래. 야, 엄마도 옛날에 삼촌이 다 가르쳐줬어.
그니까요.
어.
그래서 엄마가 학원에다가 돈 지르지 말고 <laughs> 삼촌한테 배우라고.
어. 근데 나는 공짜로는 안 돼.
네.
어, 공짜는 안 되고.
우회전?
어, 우회전. 여러분들 지금 잘 하는지 한번 봐주세요. 예. 지금 제가 안 되는 거를, 자, 여기 서야 된다.
네.
어. 한번 좀 봐주세요. 예. 자, 앞으로. 네. 자, 가자. 어. 이럴 때 가면서 왼쪽 봐야 돼.
갑니다. 네. 네.
어, 숄더 체크.
왼쪽이요. 네.
어, 완전 고개 돌려서 천천히.
응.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원래 맨 오른쪽 들어가.
여기요?
맨, 그렇지. 들어왔지? 자, 이제 왼쪽으로 한 칸 이동.
네. 버스가 있는데요?
버스 가까워?
네, 저 가까워요.
가까워? 그럼 보내줘.
보내야 돼요.
어, 보내줘.
뒤에 차가 계속 있는데?
어, 보내줘, 보내줘. 자, 이제 타이밍을 노려, 하나를.
천천히 가요.
지금 원래 가셔도 됐는데.
그러니까요. 신호 보느라고.
자, 그러면 얘 보내주고 들어가 볼까? 자, 얘 보내주고.
버스?
자, 지금. 그렇지.
오케이. 가자!
나이스.
예.
야, 역시 너는 타고났구나. <laughs> 자, 여기서 직진.
선배 꺼주고. 네. 네.
어, 일단 직진.
속도는 오십이에요.
어, 제한속도 오십이니까 어, 사십 정도.
오십. 네.
자, 아, 꼬리물기인데? 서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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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보자. 자, 가자. 조금씩. 이럴 때 조금씩 붙어줘야 돼.
네.
음. 아, 예, 꼬리꼬리님 지금 알려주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조금 배운 게 있어서 일단 테스트 하는 거예요, 테스트. 뭐가 안 되는지.
지금 뭐예요, 이거?
어, 일단 직진. 어, 공사 얘 보내주고.
여기 네, 공사.
자, 얘 보내주자.
네.
어, 슬슬 가면서.
가시지요.
그렇지. 자, 신호 잘 봐야 돼.
네.
이럴 때 이제 딜레마 존. 이때 한 번 더 보는 거야. 안 바뀌지? 자, 밟어.
네. 키에.
됐어. 진입한 다음에 신호 바뀌는 건 그건 실격 아니야.
네.
자, 근데 여기 유도선 잘 따라가야 돼. 유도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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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글로 넘어가면 안 돼.
안 돼요?
그렇지. 저기 유도선이 저희가 길이 약간 꺾여서 그 유도선을 그려놓은 거라서 그 유도선을 넘어가지 않게 갔어야지.
어.
그러니까 우리가 두 번째 차선이었지.
음. 아, 그래요?
그렇지. 그러니까 항상 내가 차선을 넘어갈 때는 어떤 데든지 어, 깜빡이 켜고 사이드 보고, 어.
음. 예.
그리고 안전거리는 앞차의 뒷바퀴가 약간 보일 정도.
뒷바퀴가.
예. 여러분들 잘하고 있나요? 지금 화면을 보기에 잘하는 것 같아요.
아,
자, 여기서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해보자. 자, 지금이야.
지금.
어, 이때 삼십 미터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네.
그렇지. 자, 역시 잘하는구나. 자, 엑셀 더 밟고.
계속 직진인가요?
아, 계속 직진.
목동으로 가요?
어, 목동으로 갈 거야. 그렇지. 이럴 때 많이 줄이고 더 줄이고 마지막에 뛰어. 뛰어. 그렇지. 그리고 살짝.
아, 스무스.
어, 스무스. 그렇지. N단 놓고. 어. 자, 해보니까 어떤가요?
일단 차가 느낌이,
어, 차가 이게 시험용, 시험용 차 그런 차야. 엑센트.
음, 엄마 차 끌다가 이거 타니까 좀.
엄마 차가 뭐였더라? 에스엔?
네.
어. 그래, 이번에
어, 저 잘한대요.
너 잘한대. 아, 얘 중학생이야.
아, 진짜요?
<laughs> 얘 면허도 없어.
고마워, 고마워요.
어, 필리. 어, 필리가 중학생이야. 어.
일단,
지환이는 초, 초오.
다 아시네요?
나 다 알지, 그럼. 어, 우리 명옥 씨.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오.
일단은 시험 볼 때, 어?
음, 아,
가장 중요한 거는, 어, 일단 신호위반.
신호.
어, 신호위반. 그래서 딜레마존.
음,
딜레마존에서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전에 한 번 더 확인.
음, 네.
그렇다고 속도를 무조건 줄이지 말고, 어, 일단 신호위반 조심하고, 그다음에 이제 차선 변경할 때 아까처럼 옆차, 옆차가 가까이 오는지, 속도가 빠른지 이런 거 이제 판단하는 거야.
음, 음, 네.
가면서 차선 변경 해볼게요.
네. 일단 저 고가를 올라가야 되죠.
이제 올라가요, 이제. 자,
와, 이 길은 압니다. 조금.
어, 오른쪽으로 한번 차선 변경해봐.
오른쪽이요?
어. 근데 이렇게 가면 감점된다.
왜요?
두 번 보고 삼십 미터, 삼십 미터 정도 가다가, 어, 어, 없어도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그 이제 삼십 미터 미신호 그걸로 감점되거든.
아, 바로 이렇게 깜빡이 켜고 들어가는 게 아니구나. 아, 미신. 음, 또 오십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그렇지. 오십.
오십.
네, 제한속도 육십이면 오십 맞춰서.
네.
그러니까 우리보다 시험 볼 때 늦게 가는 차는 없어.
네. 어, 그죠?
다 우리보다 빨라. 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속도 계기판도 조금씩 조금씩 보면서, 어, 속도 유지하면서.
음, 단속 카메라가 있네요.
카메라 없어요, 여기.
오백 미터 앞에.
아, 저기 앞에.
저기 앞에.
아, 저기.
차선 안 바꿔도 될까요?
차선? 아니, 그냥 가도 돼. 한번 바꿔볼까? 한번 연습 삼아? 자, 바꿔봐.
여기도 바꾸시는데?
자, 켜고 한 번, 두 번.
네.
자, 들어가. 자, 두 번 반대도 계속 유지한다. 그럼 속도가 비슷하다.
네.
그럼 제가 양보해 줄 수도 있어. 그래서 우리가 깜빡이를 먼저 켜는 거고.
음, 음.
어, 자, 가면서 다시 한번 바꿔보자. 자, 오른쪽. 한 번, 두 번, 두 번 들어가야지.
두 번. 네, 그러게.
됐어. 앞에 보고. 앞에 보면서 이때 들어왔을 때 이제 빨리 앞쪽을 봐야 돼.
앞쪽을.
어, 이제 앞에 차들이 이렇게 갑자기 신호가 걸릴 수도 있거든. 자, 이런 식으로.
음,
어, 들어가면서는 빨리 앞을.
거리는 이 정도 될까요? 좀 더 앞으로.
거리는 이거보다 좀 더 가까이, 좀만 더 가봐. 어, 뒷바퀴가 살짝만 보이게.
이 정도?
오케이, 이 정도.
오케이.
이게 실제로 봤을 때 이, 삼 미터 정도. 어, 삼 미터 이상 떨어졌을 거야.
음,
야, 뒤에 소방차 왔다. 소방차? 일일구야?
일일구.
어, 그냥 우리 옆 차선이니까 가만히 있어, 그냥.
네. 그냥 가만히 있어요.
어, 천천히 가면서. 자, 가.
좀 붙여줄까요?
일단 흐름, 아니, 그냥 일단 가.
그냥 가요?
어, 일단 가. 우리 옆 차선이니까 우리가 여기서 피해줄 필요는 없고, 저 뒤에 있는 옆 차선들이 피해줄 거야, 아마.
네. 음, 음, 그러네. 아, 아, 아.
그러니까 우리는 흐름에 맞춰서 가기만 하면 돼.
네.
네, 여러분들 지금 어, 실시간 라이브 고고싱 중입니다. 어, 우리 조카 지금 운전을 못 해가지고 좀 배운다고 와서 어, 아까 끝나기 전에 연습실에서 조금 알려드리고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지금 집 가는 길에 <laughs> 집 가는 길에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어, 잘하네요.
<laughs>
어, 잘하고 있습니다.
저 시험 만점 붙을 수 있을까요?
어, 백 점 맞아야지.
백 점이요.
어, 무조건 백 점 맞아야지.
삼점 믿고 합니다.
오케이.
다음 주에 진짜로.
오케이. 면허 따면 한턱 쏴라?
네.
어, 알았어.
치킨 사드릴게요. 엄마 카드로.
<laughs> 그렇지.
<laughs> 엄마한테 얻어먹는 거예요.
네 돈이 엄마 돈이고 엄마 돈이 네 돈이고.
맞죠? <laughs>
자, 근데 속도가 너무 느리지 않니?
아, 앞에 깜빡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저속 운전도 감점돼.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제한 속도.
못해도 오십 정도엔 밟아줘야 돼요?
그렇지, 그렇지. 자, 브레이크. 이런 게 이제 딜레마죠. 자, 이럴 때 저렇게 가면 실격돼.
아, 그죠?
어, 시험 볼 때는.
맞죠.
자, 또 시험 볼 때 어, 가장 걱정이 뭐야 지금?
네.
뭐가 가장 두려워?
걱정이요?
시험을 딱 본다. 기능을 한 번에 붙었잖아. 백 점으로.
네. 네.
어, 이제 도로주행. 그럼 뭐가 가장 두려울 것 같아?
일단은, 어, C코스에 지하차도 들어가는 구간하고, 지하차도는 안 가봐가지고, 지하차도랑, 네.
어. C코스, 지하차도. 어. 아, 아, 그 넓게 도는 거. 아, 그거. 또.
그리고,
음.
어, 딱히, 어, 아, 차선 바꾸는 거.
차선.
아까 삼촌 말대로 차가 다 빠르니까 타이밍이 중요한데, 제가 그걸 못 맞추면은,
어. 그렇지. 그래서 아까 잘한 게 하나 있어.
뭐예요?
자, 우리는 느리고 걔네 빠르잖아.
네.
그러면 우리가 노릴 수 있는 타이밍은 내 옆차 지나가고 그 꽁무니를 따라서 순간 엑셀을 밟는 거죠.
네. 옆차 지나가고.
순간.
아, 순간.
어, 순간 엑셀을 밟는다고 해서 속도가 막 갑자기 과속이 되진 않아.
음.
어, 과속이 되려면 엑셀을 밟고 한참 가야 되거든. 그리고 그 가속도 엑셀을 밟고 가속이 넘은 상태. 자, 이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저기요.
넘은 상태에서, 자, 보고, 오케이.
버스.
넘은 상태에서 백 미터 이상 유지하고 갈 때, 그때가 이제 감, 실격이 되거든.
네. 음.
그러니까 장, 어, 우회전.
여기서 우회전?
너 이 길 알잖아.
예.
어, 많이 와봤다며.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왜냐면 자꾸 엄마 옆에서만 한 번 서, 여기 서고, 그리고 뭐.
이럴 때 이제 원래는 한번 서야 된다. 그냥 가자. 어, 원래 우회전은 무조건 횡단보도 앞에 일시정지.
이렇게.
자, 이제 속도 내면서 왼쪽으로 차선 변경해봐. 속도 내면서. 그렇지.
여기는 뭐죠?
여기는 이제 우회전 들어오는 차들.
음.
저기서.
와, 옷이 밟았다.
어.
역시.
어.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자, 한번 보고, 두 번 보고, 없어도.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잘한다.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자, 그럼 얘 빠르잖아.
네, 빠르요.
자, 그럼 얘 뒤를 노리는 거야.
네.
자, 한 번, 자, 지금 꽁무니 따라서 됐어.
오, 오.
앞에 보고. 이거야.
아, 이거예요.
이거야. 야, 너는 면허 따면 그냥 운전해도 되겠다. 어? 타고났다 너는.
그래요.
어. 나보다 더 잘해.
<laughs>
<laughs> 어, 어, 짱이야.
음.
그냥 공부하지 말고, 저 어차피 공부 안 하잖아.
네, 안 합니다.
어, 어차피 공부 안 하니까, 어, 빨리 해서 그냥 강사해.
네. 강사할까요?
어, 운전 강사해도 될 것 같아.
<laughs>
어, 미녀의 운전교실 하나 만들어봐. 어? 미녀의 운전교실로.
운전교실.
어.
벌써 하고 고가 벌써 빨리 왔네.
어, 어, 금방 가.
그러게요. 금방 가네.
<laughs> 차 안 밀려. 네, 여러분들, 우리, 어, 조카가 조만간 운전교실로 유튜브에 개설을 할 것 같습니다.
미녀.
네.
미, 미녀요?
네, 많이 참여해주세요. 네.
네, 조카입니다.
네, 이제 지금 열여덟, 열여덟이에요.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아홉이죠. 네. 아, 너무하네.
어, 만 십팔 세 생일이 지나서, 이제 생일이 지나서 이제 면허를 취득하려고 기능을 한 번에 붙었는데 이 도로주행이 좀 어렵다 그래서, 아, 병현님 감사합니다. 아, 오늘 두 번째네. 감사합니다. 시원한 커피 드세요. 알겠습니다. 네. 아, 똥강아지님 누구시냐고요? 아, 조카입니다. 조카. 네.
네.
조카인데 이제 면허 시험을 보려고 도로주행이 이제 남았는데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여섯 시간 배운 걸로 많이 부족해서 지금 엄마도 가르쳐주고 저 삼촌도 가르쳐주는데, 어, 잘하네요, 그래도.
<laughs>
음. 아, 저 십팔이에요. <clears throat> 동생이네요. 네. <laughs>
아니, 이, 이쁘시다. 감사합니다.
어, 지금, 어, 다 가려서 그래요.
마스크로 가려놔서 그래요. <laughs>
예, 다 가려서 그렇지.
너무하네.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조심해요. 운전대는 저한테 있어요.
어, 알겠습니다. 자, 운전대.
<laughs>
근데 보조 브레이크는 나한테 있다는 거.
네. 어.
자, 이제 차가 좀 많아지네.
네.
좋아, 여기서 이제 한번 연습을 해봐야겠지?
무슨 연습이요?
차선 변경.
사상이요.
어, 자, 이제
한 이 정도 될까요? 도로주행할 때?
그렇지, 그렇지. 자, 이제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한번.
그죠?
자, 가깝잖아.
네, 가깝죠.
그럼 얘를 보내줘. 자, 꽁무니가 보이면 지금.
오케이.
그렇지. 이 타이밍이야.
오케이.
어, 아, 필사님 감사합니다. 아, 잘하시는데요. 긴장 안 하시면 합격하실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정말요?
아, 정말이지, 그럼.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자, 그럼 이 검은 차를 보내줘.
그럴 때 보내주고
옆에 있는 차를 보내주고 꽁무니를 슬슬 붙어. 앞에 봐. 앞에 봐.
보고 있어요.
그렇지.
너무 가깝게 했나?
그렇지. 좀 가깝게 했지.
네.
뒤에 차가 여유가 있잖아.
네.
여유가 있으면 너무 바싹 안 붙어도 돼.
음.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왼쪽.
자, 얘 보내주고, 자, 붙어.
네.
붙어, 밟아. 그렇지. 이게, 자, 이게 왜 가능하냐면, 이렇게 차가 많아도 우리가 깜빡이를 켜잖아.
네. 그죠.
깜빡이를 켜면, 자, 바로 옆에 있는 차는 양보를 안 해, 절대. 근데 그 뒤에 있는 차는 봐.
절대 안 하죠. 음.
보긴 보지만 양보를 해줄 마음은 없어.
음.
근데 우리가, 자, 제 꽁무니를 따라서 살짝 붙어주면 그 뒤에 있는 차가 줄일 수밖에 없어, 속도를.
아, 그래서 꽁무니 따라가야 되구나.
그렇지. 근데 만약에 꽁무니가 지나가고 한참 지나서 들어가려고 그러면 그 뒤에 있는 차가 벌써 붙어버리지.
<laughs> 속도를 줄여서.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들어갈 수 없지.
이게 요령이구만.
그렇지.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해봐.
오른쪽 한번 보고.
한 번, 자, 두 번.
속도 좀 있나요?
가까워지잖아.
네.
가까워지지? 그럼 줄여. 아예 얘를 보내줘.
그리고,
얘 뒤에 없잖아. 더 줄여. 자, 지금인데, 아, 차 나온다. 차 나온다. 빨리 밟아. 오케이.
오, 나오는 것도 생각 못했네.
어. 어, 제가 갑자기 급도, 속도를 내면서 나왔거든. 갑자기 뒤에 있는 애가.
아,
그러니까 저런 것도 이제 판단을 해야 돼. 어.
그래서 여기에서
원래 계속 직진.
김포공항.
계속 직진. 네, 합격이랍니다. 아, 전부 다 합격이래요.
아, 감사합니다.
네, 뭐 이 정도 야간인데 또, 그지?
맞아, 야가 처음 해봐요.
자, 이런 딜레마존 여기서 서야지.
오케이.
어, 좀 더 가서, 자, 속도 줄이, 줄이면서 마지막에 살짝만, 살짝 대고만 있어.
어.
대고만. 그렇지. 아, 잘한다.
아, 엄마 운전할 때 그랬다. 그 급정, 어?
엄마 뭐래? 응.
너 브레이크를 세게 밟아가지고 부드럽게 서야 되는데,
어. 아, 엄마가 그렇게 알려줬어?
약간, 네, 아니, 운전을 좀 스무스하게 해야 되는데, 깍 해가지고, 하하!
부드럽게 밟으라고? 그러니까 그 스무스하게, 그러니까 스무스하게 어떻게 해?
스무스하게 아직 못 배웠어요.
어.
삼촌 뒤를 이으시나 보다.
네, 제가 어, 채널 개설하라고 그랬어요.
<laughs>
미녀의 운전교실로.
미녀의 운전기술.
네.
그럼 이제
너랑 경쟁하는 거지.
경
<laughs>
삼촌 닮아서 운전을 잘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건 삼촌 닮아서가 아닌데. 내 실력이.
그렇지, 실력이지.
<laughs>
예, 실력입니다. 어.
음,
아, 소영씨 미인이세요. 아, 예, 고삐리인데요, 뭐.
아닙니다. 허,
고삐리, 나이가 어려서 그래.
맞죠?
자, 또 달려봅시다.
가자.
자, 왼쪽으로 한 칸 이동.
왼쪽이요. 일단 깜빡이면서 네.
자, 빠르지? 자, 보내주고. 자, 꽁미를 노리는 거야. 지금. 이제 느낌 알겠지?
네, 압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계속 직진.
공사하는 도로는 또 처음 와봐서.
근데 너 지금 가드레일이 무서우니까 자꾸 오른쪽으로 쏠리는 것 같아.
그죠?
어, 그쪽으로 붙어.
그죠? 깜빡깜빡깜빡깜빡 하니까.
그러니까 걔를 보지 마. 걔를 보지 말고 그냥 내 길만 봐.
보지 마요. 길만.
어, 자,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
어, 이거 무섭다, 이 소리.
자, 가면서. 자, 가깝지?
네, 속도 줄이고 있어요.
가깝지? 그럼 엑셀을 띄워. 엑셀을 띄우면 제가 먼저 지나갈 거야. 자, 꽁무니가 보이면, 자, 밟아. 됐어. 나 벤치였어. 어, 벤치였어.
아!
벤치는 조심해야 돼.
네, 조심해야죠. 원래 이거 공사했었나?
여기 계속 공사해. 지금 몇 년째 하고 있어.
어, 이쪽, 이쪽으로 안 가가지고 항상.
어, 여기 지금 뭐 이상한 뭐 하여튼 지하 뭐 도로를 뚫는지 뭐 하는지. 우리는 계속 직진.
음, 우리는 계속 직진.
어, 우린 쭉 가서 저 신월동 쪽으로 빠질 거야, 이제. 요번에 빠질 거야, 저 사이로.
왼쪽으로요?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저 차 따라가. 앞차 따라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딘지 알겠다.
어, 이제 일로 가면 서서울공원.
호수공원, 오케이.
서서울공원 나오고.
호수공원.
자, 이제 진입하는 도로야. 진입.
아, 맞다. 이 도로다.
어, 자, 그럼 일단 속도를 맞춰. 옆차들이 빠르지?
네.
엑셀을 밟아.
엑셀 밟아요.
어, 우리 길이 따로 있잖아.
네.
자, 그럼 가면서 깜빡이 켰지?
네.
자, 일단 들어와. 자, 사이드 봐.
네. 사이드 봤어요?
자, 밟으면서 들어가. 그렇지. 됐어. 앞에 보고.
쭉 됐어요.
브레이크.
오케이.
브레이크.
운이 좋았다.
자, 한 칸 더 들어갈 거야. 깜빡이 켜고. 자, 어때?
여기 오토바이가 있어요, 오토바이.
멀지? 근데 멀잖아.
네.
못 들어가겠어? 그럼 포기.
네, 못 들어가요.
어, 자, 줄이고, 줄이고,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 사람 다 못 들어가요?
어, 포기.
못 들어가요?
지금 왜 못 들어간지 알아?
거기요. 왜요?
지금 신호에 걸린단 말이야, 이제. 신호에 걸리면 차들이 이제 속도가 줄어가지고 우리가 들어갈 타이밍을 못 찾아.
아, 신호도 위험하다.
그럼 이럴 때는 언제 들어가?
음. 다음, 다음 신호 때.
그렇지. 이 신호 지나면서.
이 신호 지나가.
어.
뭐라고 땡겨줘야 되나?
어, 땡겨줘야지. 자, 우리가 왼쪽으로 들어가더라도 일단은 땡겨서, 어, 거리는 맞춰주고.
음. 땡겨서.
자, 신호 바뀌었지?
네.
이제 가면서 이제 타이밍이야. 근데 중요한 거, 교차로에서 변경하면 안 돼.
네.
교차로.
아, 신호 지나서는 안 된.
어, 야, 앞에 초보다. 조심해라. 어?
<laughs> 나도 처음인데.
<laughs> 어, 우리는 왕초보인데, 면허도 없는데. 자, 그냥 가. 일단은 지금 변경하면 안 돼.
일단 가고, 다음 신호 때.
그럼 교차로를 지나면서 깜빡이 켤 거야.
네.
깜빡이는 교차로 중간에서 켜도 돼. 자, 이제 켜고.
음.
자, 가면서 이제 확인만 해. 자, 확인했고, 오케이. 앞에 보고.
비어, 비어 있어서 그런가?
오케이. 자, 왼쪽으로 한 칸 더.
오케이.
자, 켜놓고.
이
자, 봐. 한 번. 얘 지나간다. 얘 뒤를 노리, 아, 근데 절로 가네. 그렇지. 됐어. 이제 계속 직진.
그 시계탑, 옛날 시계탑.
어, 시계타.
거기까지 가죠.
어.
자, 이제 우리는 어, 이번에 좌회전하자.
여기서 좌회전. 여기 신호 겁나 잘 떤데. 음.
자, 깜빡이 켜야지. 길이 하나 늘어나지?
네.
어. 자연스럽게 들어가. 오케이.
그리고
자, 또 깜빡이 켜고, 어, 좌회전 신호시, 좌회전.
이마 실도 못 간다.
브레이크. 아, 좋아. 면허증 주겠다.
진짜요?
어.
제발 빨리 주세요.
자, 여러분들, 어, 아, 지금 잘합니다.
<laughs>
그냥, 어, 시험 보면 합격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일단 길은 다 외웠어?
기름 외웠죠?
코스 다 외웠고, 아까 내가 잠깐 해줬으니까 그걸로 외웠지?
그 시뮬레이션 그거 하면서 에이비씨.
어, 어.
Yes.
그러고 일요일날 엄마랑 한 번 더 돌아. 코스를 돌아도 돼. 이 정도 실력이면 충분히 돌아. 어?
음.
그래서 일요일날 오전에, 어, 오전에 아홉 시나 좀 일찍 해가지고 차 없을 때, 그때 코스를 한번 돌아봐.
그다음에
에이 비 씨 디. 그렇게 돌아보고, 어, 시험 접수를 다음 주에 해버려.
에이비씨. <laughs> 아, 생각은 다음 주 생각하고 있었는데 오늘 삼촌이 테스트 봐주시고 합격이다 하면 다음 주에 바로 응시를 접수를 하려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다음 주쯤으로. 어, 어. 네, 합격입니다. 여러분들 해도 됐겠죠?
다음 주 괜찮을까요?
합격하겠죠? 다음 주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얼마 안 타봤는데 이거 진짜 한 두 번째 학원에서.
그래? 떨어지면 내가 시험비 대줄게.
아, 여기 잘
떨어지면 시험비 대줄게.
아,
어. 그래. 아니, 좀 부족하면 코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어, 삼촌 하고 와서 좀만 더 연습하고, 어, 한두 번 연습해보고, 그 시험 봐.
음. 아직은 좀, 네. 음,
아, 예, 서울자동차학원 그쪽은 아니고요. 어, 저기, 저쪽입니다. 어, 학원은 얘기할 수가 없어요.
음, 네.
어, 학원에서 배운 게 없어서, 그지?
<laughs> 배운 게 없어요.
예, 학원에 배운 게 없어서 학원을 얘기하면 또 욕먹을 것 같아서, 어, 지금 옮겼어요.
맞습니다.
그냥 연습만 거기서 하고, 시험은 여기 강서 시험장에서 보려고 해요.
네, 볼 거예요.
예, 그 강서가 좀 더 쉽고, 그렇게 해서 제가 강서에서 그냥 보라고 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코스를 전혀 몰라가지고, 어, 오늘 연습실에서 코스 한 번씩만 돌았어요. 그리고 이제 실전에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잘하네요. 어.
야간 운전 처음이에요.
어, 야간도 처음이었고, 어.
<laughs>
근데 뭐 처음 치고는 잘하는 것 같어.
처음 치고는 잘하는.
역시 면허는 젊을 때 따야 돼, 그지? 어?
<laughs> 맞아요.
운전도. 어.
그래서 엄마가 빨리 따라고.
자, 좌회전 가자. 예, 여러분들 오늘, 어, 라이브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어, 조카 집에 데려다 주고 떨궈 주고 저는 돌아가 보겠습니다.
네, 다음에 봐요. 떨궈주다.
가운데로 가.
가운데요?
가운데로. 오케이, 직진. 네, 여러분들 저는 내일 라이브에서 뵐게요.
예.
예, 내일 라이브에서 안녕.
바이.
얼굴 공개는 안 하겠습니다. 예, 너무 못생겨서.
<laughs> 어! 아, 진짜 왜 그래요?
<laughs>